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능특강 과학기술 사를 준비했습니다. 첫 번째 문단은요, 갈릴레이의 상대성 원리에 대해서 말해주면서 시작하고 있는데요. 어, 여기서 두 가지를 말해주는데 찾으셨나요? 네, 첫 번째는 속도를 이야기할 때에는 기준계가 있어야 한다는 것과 등속 운동을 하는 모든 관찰자에게는 같은 물리 법칙이 적용된다. 그러면서 속도 덧셈의 법칙에 대해서 소개해주고 있는데요. 어, 이 예시를 우리가 그림으로 좀 만나보면 이렇습니다. 자동차가 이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가고 있어. 그런데 반대쪽에서 공이 날아오는데 얘는 삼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날아오고 있으면 이 자동차에 앉아있는 사람에게는 이 공의 속도가 어떻게 느껴질까요? 네, 이게 속도를 더해서 오십 킬로미터 퍼 시의 속도로 느껴지겠죠? 그러니까 이 공의 속도라고 하는 것은 이 기준계가 필요하다라는 말과 연결되어 있는 예시였어요. 이 속도 덧셈의 법칙은 지구에서나 태양에서나 우주선 안에서도 똑같다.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아인슈타인으로 넘어가게 됩니다. 아인슈타인은 갈릴레이의 상대성 원리에 입각해서 볼 때 정지한 사람이 보는 빛의 속도, 얘를 일 번이라고 할게요. 움직이는 사람이 보는 빛의 속도, 얘를 이 번이라고 할게요. 자, 일 번은 기준계가 정-, 정지한 사람이기 때문에, 이 번은 기준계가 움직이는 사람이기 때문에 달라야 하는데, 이상하게 빛의 속도는 항상 일정하다는 것에서 모순을 발견합니다. 그리고 이러한 모순에 대해서 고민 고민해본 결과 특수상대성 이론, 네, 갈릴레이는 그냥 상대성 원리였는데 아인슈타인은 특수상대성이라는 거 좀 기억하시고, 우리가 특수상대성 이론을 좀 여러 번 해본 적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이거에 대한 배경 지식은 좀 있을 것 같아요. 아인슈타인 이론에 의하면 정지해 있는 관찰자가 보았을 때 등속 운동을 하는 관찰자가 있는 시공간에서의 시간은 느리게 간다. 시간이 절대적인 게 아니라 상대적인 것, 변하는 것이 된다. 이걸 누가 받아들이겠어요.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지 않았는데 그때 이제 민코프스키, 발음도 어려운 민코프스키가 등장해서 사 차원 시공간 좌표와 이를 기반으로 한 세계선이라는 개념을 도입해서 아인슈타인의 특수상대성 이론을 뒷받침한다. 자, 그럼 이제부터 우리는 아무래도 아, 민코프스키의 사 차원 시공간 좌표와 세계선을 알려주겠어. 이유는 이거 아인슈타인의 특수상대성 이론을 뒷받침해주기 위해서. 네, 그 다음 문단은 역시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민코프스키는 우리가 사는 세상이 사 차원 세계라고 하는데 어, 그런 인식을 바탕으로 사차원 시공간 좌표를 제시합니다. 삼 차원 공간 좌표 엑스와이제트에 시간 t를 추가했는데, 자, 이 삼 차원 공간 좌표는 이렇게 생겼어요, 여러분. 그래서 어떤 이렇게 포인트가 있을 때 요 X축으로부터의 거리, Y축이네요. 죄송해요. 자, Y축으로부터의 거리, X축으로부터의 거리, 그리고 높이 이렇게를 계산해서 자, 요거, 요거, 요거 이렇게를 알아요. 이 지점의 어, 위치, 거리를 통해서 이 지점의 위치를 알아내는 건데 여기에다가 시간 t를 추가하겠다는 거지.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나요? 저는 이해가 안 됐지만 그냥 읽었어요. 자, 엑스와이제트의 시간 t를 추가해서 사차원 시공간 좌표를 고안했다. 민코프스키가 고안했대요. 이 좌표는 어떤 공간에서 어떤 시간에 일어난 사건이라는 물리적 의미를 가진다. 사차원 시공간 좌표에서 중요한 게 거리라고 하는데 거리란 무엇일까? 이제부터는 거리에 대해서 말해줄 것 같아요. 삼 차원 공간에서의 원점 이 영, 영, 영은 여기겠죠? 여기 영, 영, 영 여기가 영, 영, 영이 되고, 자, 얘랑 얘의 거리, 자, 이 포인트의 거리는 피타고라스 정리에 따라 이런 공식으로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. 우리 피타고라스 정리 여러분 기억나시나요? 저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다시 정리를 해봤는데 여기 이렇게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으면 얘를 요 A의 거리를 구하는 방법은 A의 제곱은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, 그래서 결국 A는 이렇게 루트를 씌워가지고 이렇게 만들면 된다. 뭐 이런 거니까 이걸 삼 차원으로 만들어도 동일하게 이렇게 되는 것이겠죠? 자, 그러면 그러나 사 차원 시공간에서는 어떨까를 생각해 봤더니 얘는 여기다가 시간을 추가했기 때문에 거리는 이렇게 표현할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요 t는 거리가 아니기 때문이죠. 이거는 시간이고 나머지 얘네들은 이 영, 영, 영으로부터의 거리니까 단위를 통일해야 돼. 이 엑스와이제트는 거리이고 t는 시간이기 때문에 단위를 통일하는 것이 필요한데 시간 t에 빛의 속도를 곱해주면 빛이 그 시간 안에 이동한 거리가 되는 거죠. 자, 이걸 곱한 뒤 이렇게 만들어주면 이제 얘가 거리로 바뀐 것입니다. 그러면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인 허수가 있다 치고 이 허수를 곱하면 된다. 어, 얘는 이제 빼야 되기 때문에 얘를 곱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요, 이 부분은 방금 얘기했던 여기 이 시간 t의 빛의 속도를 곱한 뒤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된 허수를 곱해가지고 얘가 i가 곱하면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기 때문에 부호를 이렇게 바꿔주고, 자, 얘는 그러면 거리로 환산된 값이 완성. 이 값이 바로 사차원 시공간에서의 이 원점과 이 우리가 설정한 사차원 시공간 좌표의 그 지점의 거리가 된다고 합니다. 즉 삼차원 공간상에서 두 점 영, 영, 영과 x, y, z 사이의 거리와, 그러니까 요거 요거 여러분 요거 요거 요거랑 자, 빛이 시간 t 동안 가는 거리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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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게 같다면 같다면 사차원 시공간에서 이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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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과 x, y, z, t의 거리가 영인 것이다. 전주하가 뭐죠? 네, 이 두 개의 거리가 같다면. 당연하지. 얘가 같은 숫자인데 여기서 이걸 뺐다고 치면은 거리가 영이 되는 거가 되겠죠? 여기 이해되셨나요? 자, 그걸 이제 좀 더 구체화해서 요 그 다음 문단에 적용하게 돼요. 빛의 속도로 삼십 분 거리에 있는 행성에서 폭발 사건이 일어났어. 그리고 나는 지구에서 망원경으로 그 사건을 관측한 것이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이었다면 빛이 오는데 삼십 분이 걸렸을 테니까 폭발은 사실 열한 시 정각에 일어난 것이겠죠? 삼차원 공간상에서 지구의 좌표가 원점 영영영, 행성의 삼차원 공간 좌표가 X, Y, Z라면 지구에서의 관측과 행성의 폭발을 사차원 시공간 좌표에 표시하면, 그렇죠. 여기 지구는 이렇게 되고 행성은 이 행성이 폭발한 사건은 이렇게 되겠죠? 이 두 사건이 사차원 시공간에서 동시 사건일 때, 자, 이 지구에 있었던 이 사건과 이 행성에 있었던 이 사건 간의 거리는 사차원 시공간 동시니까 영이다. 동시이기 때문에. 자, 이는 삼차원 공간상에서 지구의, 지구와 행성 사이의 거리와 빛이 삼십 분 동안 가는 거리가 같다는 것이다. 아까 요, 요 공식 기억나시죠, 여러분? 요 공식에 의하면 지구와 행성 사이의 거리와 빛이 삼십 분 동안 가는 거리가 같다. 그러니까 영이 되는 거죠. 민코프스키는 세계선이라는 개념을 도입했는데, 세계선이란 사 차원 시공간에서의 운동 궤도, 세계선을 나타내는 그래프에서 시간축이 공간축과 마찬가지로도 길이 단위를 가져야 단위 통일이 되는 거잖아요. 빛의 속도를 곱해서 요렇게. 자, 이 빛의 속도 곱하기 시간 해가지고 그럼 얘는 이제 거리가 되는 거죠. 그리고 요 x는 사실은 삼 차원 공간 좌표에서 아까 그 점 기억나시죠, 여러분? 요, 요 점, 요 점을 이 x, y, z로 표시를 해야 되는데 그냥 편의상 x라고 한 겁니다, 여러분. 자, 그래서 이렇게 통상적으로 x로 표시한다고 하고, 그림에서 빛의 세계선은, 자, 얘는 빛이라는 물질의 세계선. 세계선이라는 게 어떤 물질이 어떤 시공간에서 가지는 운동 궤도라는 거 여러분 기억나시죠? 빛이라는 물질이 이동하는 선이다. 그렇다면 빛의 속도가 요 정도일 때 움직인 거리가 이만큼이겠죠? 지금 얘는 빛의 속도가 기준이니까 네, 정비례하는 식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사십오 도 정비례 그래프로 나타나게 됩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이런 그래프는 있을 수 있을까요? 자, 이런 물체가 만약에 있다고 치면은 빛이 이만큼 갈 때 얘는 같은 속력일 때 이만큼을 이동한 거기 때문에 빛이 이만큼 갈 때 이만큼을 이동하는 이런 물질, 빛보다 빠른, 빛보다 빠른 이런 게 있겠냐? 당연히 없지? 네, 그래서 이런 그래프는 있을 수가 없어요. 여기 이 선은 앞으로 그냥 다 없다고 생각하셔도 돼요, 여러분. 그러면 물체 B가 빠른 거게, A가 빠른 거게? 그렇죠. B가 빠른 게 되겠죠? 이동한 거리가 같은 빛의 속도일 더 많으니까. 자, 그러면 계속 읽어보면 물체 B의 세계선이 물체 A의 세계선보다 빛의 세계선에 더 가까움으로 등속으로 운동하는 물체 B의 속도가 A의 속도보다 빠른 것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 문단은 그냥 쉬워요. 의의이기 때문에 얘는 굳이 안 읽을게요, 여러분. 네. 어, 지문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. 수능 특강의 특징이 문제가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어, 우리는 사 번 문제만 간단하게만 보고 갈게요. 지구가 이렇게 있다고 치면 여기가 알파, 여기가 베타. 거리가 얘는 한 시간 거리, 얘는 네 시간 거리. 자, 그런 동시에 폭발을 관측을 했다니까 어, 문제에다가 이제 적용을 해보면 땡땡 천문대에서 갑이 관측한 사건은, 그렇지, 여기가 영, 영, 영이니까 여섯 시로 나타낼 수 있다. 네, 괜찮아요. 사 차원 시공간 좌표에서 알파와 베타가 폭발한 사건은 한 시간 전이니까 네, 다섯 시, 뭐 네 시간 전이니까 두 시로 표시된다. 네, 무리가 전혀 없어. 자, 이 위치와 행성 알파 위치 사이의 거리는 빛이 한 시간 동안 이동한 거리와 같다. 그렇죠? 이 둘 사이의 거리는 빛이 이동한 거리와 같겠죠? 거리의 단위와 시간의 단위를 통일해야, 네, 이 통일 우리 계속 여러 번 했잖아요. 그래야 이 거리를 계산할 수 있다. 맞고. 행성 알파와 베타의 폭발은 동시에 일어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오 번이 적절하지 않은데, 행성 알파와 알파가 폭발한 사건과 행성 베타가 폭발한 사건의 사 차원 시공간 거리는 동시에 우리가 여기서 관측했기 때문에 영인 건 맞아요. 그런데 동시에 일어난 사건이 아니기 때문에 답은 오 번이 됩니다. 네, 끝.